그때여 심봉사 아낙네들이 밥 주고 술 주고 고기 준다는 동에
방아를 한번 찧어 보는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얼그덩덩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만첩청산을 들어가 이 나무 저 나무 베어다가 이 방아를 만들었나. 어유와 방아요. 유소씨 구멍이 소리로 나무로 집지시며 실로황제 구멍을 이런 나무로 따오셨던가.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오거대부 죽은 후에 방아 소리로 그쳤더니 우리 송상측이 호사고 예민한 옷이니 하물며 백인잔치 고금의 처음이라. 우리도 태평성대 방아 타령을 올려보세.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얼끄덩덩 잘 짖는다. 어유와 방아요. 이 방아가 이 방아 강태공
주작이로다.
어유와 방아요.
들로 가면 말방아요, 강을 끼면은 물방아로다.
어유와 방아요. 혼자 진 졸구방아 이 방아는 디딜방아라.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방아 만든 제작을 보니 사람을 비양든가 두 다리를 쩍 벌렸네. 어유와 방아요. 복비용하는 비녀는가 한 우리 애가 잠이 찔렸구나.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허리를 보니 조왕궁이는 백실런가. 어유와 방아요. 얼렁덩덩 잘 짖는다. 어유와 방아요.
머리를 들어 오른 언양은 방에는 송을 낸대.
어요와 방아요. 머리를 숙여 내리는 양은 주문와 은혜돈 소년다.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얼끄덩덩 잘 짖는다. 어요와 방아요.
사철 짓는 쌀방아요. 명절 때면은 떡방아로다. 어요와 방아요.
지글지글 보리방아 찢기 좋은 나락방아.
어요와 방아요. 오호 맵다 고추방아 구수를 먹으나 깨묵방아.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심봉사가 방아 소리를 둥을 청하며 매기는구나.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황성천리 가는 길에 신명나기는 처음이로구나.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똥잘기들아 구름내 바람에 구잔들 떨어진다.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이 방아를 웃었지요. 우리 쌀뜨물에 호박죽 끓여라.
우리 방아꾼들 매충 먹으세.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어요와 방아요.
오르락내리락 잘 찢는다. 어요와 방아요. 밀고 빼고 잘 찢는다. 어요와 방아요. 얼끄덩 잘 찢는다.
어요와 방아요.
방아 찍고 밥 얻어먹고 사랑방에서 편히 잘 자고 아침밥까지 얻어먹고 심봉사 황성으로 들어갈지. 그때요 황께서는 날마다 오는 소경 거주 성명을 물어보되 붙인 성명은 없는지라. 심황후 기가 막혀 혼잣말로 단식한다.
이 잔치를 배설키난 부친을 위험인데 의기하여 묻으신구나. 내가 정녕 죽은 줄을 알으시고 애통크시다 굽기셨나.
부처님의 영험으로 환연이 두룩을 떠서 소경축이가 빠지신가. 당년 70도 한으로 평안이 들어서 못 오신가. 오시다 도중에서 무슨 낭패를 당하신가. 잔치오나리 망정인데 어이 이리 못 오신구나. 아버지, 네 여봐라. 여기 오신 소경 중에 도화동 심학규 씨라는 분이 계시거든 어서 이 별궁으로 모시어라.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잔치를 배설키는 수맹인 먼저중 날 잡아 죽이려고 배설을 하였구나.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 유물을 낱낱이 아뢰시오.
놈 용케 죽을 때 잘 찾아 들어왔다. 예, 소맹이 나래리라. 예, 소맹기 아리라. 소맹이 사옵기는 항주 도화동에 고토 없고 성명은 심학교요 은비기는 딸 자식을 강부에 싸서 안고 개워개워 길러내겨 15세가 되었는데 이름은 정이 없고 교행이 출처나야 그 애가 밥을 빌어 건근 도생진에 가르쳐 예빈두를 띄운다고 남경장사 선인들께 300석 몸이 팔려 임당송 재수로 죽은 지가 오고 3년이나 되었어. 돈도 뜨지 못하옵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 도어 쌀때에서 당장의 목숨을 끊어주오.
아이고 아버지.
아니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누구야? 아이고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소. 호남동녀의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오금 3년인데 이것이 웬 말이야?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임당수 빠져 죽은 불효여신 제가 살아서 여기 왔소. 서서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정이라니 내가 좋아 속고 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천신이 감동하사 사러 왔사오니 부처님 영험 없어 그저 눈을 못 뜨시니 목소리나 침자고.
어디 내 딸이 머리 좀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놈의 눈이 있었냐. 내 딸을 보지. 아이고 가까워요라.
어디 내가 눈을 떠서 내 딸 좀 보자. 내 딸 좀 보자. 내 딸 좀 보자. 보인다. 보여. 내가 눈을 떴네.
아버지,
아버지,
제가 죽었던 청이옵니다. 황송아옵게도 황후가 되었사옵니다.
어디 아가 청아, 청아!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절씨구 시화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얼음침침 빈반호 불견듯이 반갑고 찬양석한 싸움에 자룡 시반감네.
흥진필의 거진남 내 달로 두고서 이름이로구나 얼씨구나.
얼씨구
너와 세상 손견에 인간의 택행 근본 효도받고 임금인가.
아이 아이
얼씨구
아
절씨구 턱겸 삼황의 구바버제 황제 폐하도 반만세 대임 대사 같은 여중유술 황허 폐하도 반만세 천지원 만만세 성수목가소설시구나저시 심생원은 천신이 도와서 눈들을 다시 연우 죽었던 따님을 만나보신 것도 고급게 청한 일이요.
아이 아 아이
우리 맹인들도 잔치에 왔다가 열짝대기를 눈을 떴으니 춤출 무자가 장관기로다.
얼씨구.
얼씨구나 얼씨구 얼씨구나.
아!
얼씨구 절씨구 지와야겠네. 얼씨구나 얼씨구.